현빈과 손예진이 청룡영화제에서 부부 주연상을 수상합니다.
제가 27살에 청룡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처음으로 수상을 했던 기억이 나요. 그때 제가 수상소감으로 27살의 여배우로 살아가는 게 힘들다라는 <laughs> 얘기를 하면서 이 상이 나한테 되게 힘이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. 제가 너무 사랑하는 두 남자 김태평 씨와 우리 애기 김우진과 이 상의 기쁨을 나누겠습니다.
지금 이런 자리에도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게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헌신하시고 희생하신 수많은 분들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상에 대한 감사를 우선 그분들한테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존재만으로도 저에게 너무나도 힘이 되는 우리 와이프 예진 씨, 그리고 우리 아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고맙다라고 말하고 싶고요.